안녕하세요, 포티입니다. 오늘은 활동량이 많은 직장인들이나 다가오는 새학기를 기다리는 학생분들 또는 신발 선물로 고민 중인 분들에게 가격 부담 없이 데일리로 활용도도 높고 모든 코디에 휘뚜루마뚜루 신을 수 있는 실패 없는 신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요즘 제가 가장 즐겨 신고 있는 신발 위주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 신발은 아디다스의 레트로피 이파이브입니다. 레트로피 이파이브는 다양한 프리미엄 소재와 실용적인 디자인을 선보인 신발이죠. 정말 다양한 컬러로 출시가 되었고 청바지부터 sweatpants까지 모든 아웃핏과 어울리는 실루엣으로 이 데일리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바닥은 돌기 모양 구조라 이 접지도 잘 되는 편이고 이 발 등 부분과 사이드는 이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열 배출도 잘 되는 편입니다. 이 신발 깔창도 굉장히 두꺼운 편이고 전체적인 굽 높이가 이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서 이 키높이 효과도 있는 제품입니다. 대부분의 소재는 이 스웨이드 소재고요. 레트로피에서도 모델의 종류에 따라 이 발등 부분과 이 텅 부분이 메쉬 소재가 아닌 가죽 소재로 쓰인 제품도 있으니 이 취향과 코디 방향에 따라서 좋아하시는 컬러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발매가는 십이만 구천 원이고 잘 찾아보시면 온라인 기준 오만 원 초반대부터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사이즈는 저같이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반업, 칼발이신 분들은 정 사이즈 또는 한 사이즈 작은 사이즈를 추천드릴게요. 기존에 흰색 검정 신발이 있으신 분들은 그레이색을, 그레이 컬러도 있으신 분들은 이 브라운 컬러나 포인트 컬러를 추천드릴게요. 이어서 소개해드릴 신발은 이 닥터마틴의 단테입니다. 아, 편한 신발이라더니 무슨 닥터마틴이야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신어보세요. 저는 이 신발을 벌써 육 년째 신고 있는데요. 구매해서 처음 신었을 때 이 한두 번 정도는 발이 굉장히 아플 수도 있지만 신발 소재 전체가 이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신으면 신을수록 이 착용자의 발에 맞춰 aging이 되는 신발입니다. 신발 밑창은 이 화이트 컬러의 outsole로 약간의 굽 높이와 함께 탁월한 내구성과 완성도를 보여주고 디자인은 구두 같기도 하면서 스니커 디자인이라 청바지나 슬랙스 모두 잘 어울리는 이 만능 코디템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길들여지기 전에 딱딱한 가죽과 무게감이 아쉽긴 하지만 트렌드에 구애받지 않는 모던한 감성과 이 심플한 컬러 매치가 돋보입니다. 어느 코디에나 쉽게 매치도 가능하면서 깔끔한 느낌을 주고 이 스타일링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신발이라 하나쯤은 소유해도 괜찮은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. 가격도 인터넷 판매가로 십만 원 안쪽에 구매할 수 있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고요. 기존 화이트 스니커즈가 없으신 분들은 화이트 색상을, 화이트 스니커즈가 있으신 분들은 블랙 색상을 추천드립니다. 발볼이 있으신 분들은 일 업, 발볼이 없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.
이어서 소개해드릴 신발은 컨버스의 스키드 그립 로우 버전입니다. 기존 컨버스 모델 중에 척 칠십이나 올스타를 신고 싶지만 저처럼 발볼이 넓어서 신발 핏이 안 예쁘거나 발목 위로 올라오는 신발이 부담스러워서 못 신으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이 스키드 그립은 누구나 편하게 손이 가는 실루엣과 컬러가 굉장히 매력 포인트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특히 그린 색상이 정말 쨍하고 포인트색이라서 이 그린 색상을 추천드립니다. 레트로한 디자인의 컨버스 wordmark 로고가 더해져 이 빈티지한 느낌도 연출이 가능하고요. 깔끔한 양말을 더해서 스타일링 해주면 스트리트 감성으로 와이드 팬츠에 매치해도 괜찮고 이 색상에 따라 수트나 세미 정장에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 화이트 outsole 베이스에 캔버스 소재로 된 어퍼 부분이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을 연출합니다. 단화치고는 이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고요. 신었을 때 이 힐 쪽에 패드가 굉장히 두툼한 편이어서 여름에 페이크 삭스를 신고 신어도 이 발이 까지거나 하는 불편함이 크게 없었습니다. 이 신발의 단점 역시 고무창이어서 조금 무게가 나간다는 단점은 있는데 신었을 때는 무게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 편입니다. 사이즈는 좀 크게 나와서 정 사이즈나 반 사이즈 다운을 추천드리고요. 가격은 정상가 기준 육만 구천 원, 인터넷 구매가는 삼만 원 중후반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반스 올드스쿨 삼십육 디엑스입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즐겨 신는 신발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 디엑스 라인은 기존 클래식 라인보다 좀 더 얇은 쉐입이 특징이고 굽은 다른 신발들보다 좀 낮지만 반스 다른 라인 대비 좀 더 편안하고 스타일력이 굉장히 좋아요. 반스는 어느 룩에나 다 잘 어울리는 스니커즈이기 때문에 하나쯤 가지고 계신다면 나이, 성별 상관없이 잘 신을 수 있을 거예요. 단화치고 조금 비싼 편이긴 하지만 데일리 슈즈로 생각을 하신다면 충분한 값어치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인터넷가 기준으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구매한 색상은 다크 그레이의 옅은 카키 컬러가 혼합된 색상인데 색상이 처음 봤을 땐 조금 어려워 보였는데 계속 신다 보니까 의외로 여러 코디에 잘 어울려서 굉장히 즐겨 신고 있는 중이고요. 이 반스 제품들은 색상이 어려워 보여도 막상 신으면 이 엄청 잘 어울리는 컬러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이 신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발볼이 넓으시다면 반업이나 일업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신발은 뉴발란스의 엠엘 이공공이입니다. 뉴발란스 신발이 발이 편한 거는 신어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. 이 뉴발란스의 고가 라인인 구구공 시리즈는 이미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구매가 굉장히 힘들어졌어요. 사실 명품도 아니고 이 신발 하나에 사오십만 원씩 태운다는 건 너무 부담스럽죠. 발은 편한데 예쁘면서 가격도 합리적인 신발을 찾긴 힘들죠. 아마 그 기준에 굉장히 적합한 신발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디자인은 구구이나 구구삼 이 고가 라인의 디자인과 큰 차이가 없으면서 이 충격 흡수와 내구성이 우수한 에너지 midsole이 사용돼서 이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편안한 착화감을 주는 신발입니다. 이 러닝화 기반의 신발이다 보니까 가벼움, 통기성 모든 부분에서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. 이 이천이 시리즈는 웬만한 코디에 대부분 다 어울립니다. 정말 안 어울리는 코디가 없을 정도로 남녀노소 사랑받는 아이템이 분명합니다. 적절한 크기의 N 로고, 스웨이드 재질과 누벅 재질에 따라서 약 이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있고요. 이 밑창도 잘 닳지가 않아서 내구성도 준수합니다. 이 신발의 단점은 메쉬 소재가 앞에 많이 들어가 있어서 겨울에는 발이 조금 시려워요. 아직 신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정말 추천드리는 신발이고요. 가장 기본적인 그레이 계열 컬러를 일 순위로, 그 그레이 계열 컬러가 없으신 분들은 네이비나 카키 컬러를 추천드립니다. 이번에 신발을 구매하고 싶다 또는 선물하면 좋겠다 생각하셨다면 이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소개해드린 신발들은 신어봤을 때 정말 편하면서 스타일까지 책임져 줄 수 있는 신발들이라 구매하셔도 후회 안 하시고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외에도 가성비 좋고 착화감이 다른 신발이 있으시면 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. 참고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긴 시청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